호구님들 반갑습니다. 낭만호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운동으로, 어, 어떤 변화의 모습을 보여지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어떤 한 가지 운동을 하냐. 제가 이 운동은 정말 좋아했던 중에 또한 가지 동작, 운동 맞아요. 아, 내가 좋아했던 중에 동작인데, 이 덤벨로, 이걸로 이제 렇게 앞으로 들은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이렇게이렇게 들은 겁니다. 요거 제가, 10세트 하도록 하고 아, 한번할때개수는 제가 뭐 2개, 14개, 15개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개수는 상관이 없고 무조건 10세트 어, 해보는 쪽으로 하고 그다음에 그전에 몸이랑그다음에 어, 10세트 했던 몸이랑 제가 뭐 비교한 번해 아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<목소리> 전입니다. 운동죠 호동천. This is the emergency broadcast system. 스미리스 위에서 빨리 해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나요? 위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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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서고 w 서고 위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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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w a 위서고 다서고 t 서고 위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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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서고 위서고 위고위서 Six and decades. never to return, never to feel. 번째. <laughs> 자, 마지막 열 번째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 하고 제가 뭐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두번째, 두좀 <laughs> 그러니까, 시간은 하... 중지 자, 시간은 13테했는데 12분, 아 11초, 26초 걸렸네요. 그래서 대부한 15, 15분 걸린다고 보면 되겠네요. 12분도 걸렸습니다13타인데 12분이고, 몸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하지만 운동해 주셔도 이런 어, 자극적인 운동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다들 운동하기 싫을 때 정말 그래요 턱걸이든뭐 헬스든 뭐 하나 꾸준만 하면 정말 어, 근육적인 자극이 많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하기 싫을 때 어, 이렇게 한 가지만 하셔도 어, 분명히 이렇게 몸 좋은 몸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다들 한번 12분이죠, 봐요 12분 투자하시면 어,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다들 한번 좀 따라해 보셨으면 아주 좋겠네요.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어, 감기라. 그 다음에 어, 코로나 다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와!